우리나라에서 중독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은 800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이 중독이 개인의 문제가 아닌 가족의 문제임을 감안했을 때 4인 가족 기준으로 총 3,200만 명 정도가 고통을 받고 있는 셈인데요. 어느새 시대의 문제가 되어버린 중독, 그 치유 방법을 이야기하기 위한 영화 한 편이 개봉했습니다. 김상철 감독의 영화 중독, 오늘 문화산책에서 소개해드립니다.
초중고등학생 30만 명을 대상으로 스마트폰 이용 습관을 조사한 결과 고교생은 거의 10명 중 1명, 중학생은 7%가 금단 증상을 보일 정도로 스마트폰에 중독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매일같이 중독 문제의 심각성을 강조하는 통계와 조사 결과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나 끊임없는 문제 제기와 각종 대안 마련에도 중독자들은 갈수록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자살로 이어집니다. 어떤 통계에 보면 우리나라 청소년이 1년에 심지어는 1,700명 정도가 막 그렇게 뭐 뛰어내리고 뭐 자살한다 이런 데이터가 있거든요.
간접적인 중독자가 돼가지고 마약을 한 자녀가 문제 있는 것도 있지만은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부모님들은 마약도 안 했는데 중독자보다도 더 심각한 상태로 바뀌어가 있는 거예요.
다큐멘터리 영화 중독이 개봉했습니다. 중독은 한국과 일본, 스페인, 영국, 미국, 일본, 인도 등 6개 나라 10대 도시를 다니며 3년에 걸쳐 완성됐는데요. 중독자들의 삶과 죽음, 그리고 그 가운데 구원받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이 시대에 가장 하나님과 멀게 하고, 그러니까 가정을 어떤 화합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또 개인을 황폐화시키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알아봤을 때에 중독이라는 문제가 가장 크게 대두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서는 과연 무엇이 필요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다가 만든 영화가 이 중독입니다.
무엇보다 중독은 회복에 초점을 두고 있는데요. 영화는 회복을 위해 인식의 전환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인식의 전환, 과연 어떤 것일까요? 영화 중독이 이야기하는 인식의 전환은 이것입니다. 첫째, 우리는 모두 무엇인가에 중독되어 있다. 사람은 누구나 중독될 수 있으며 이미 중독되었음에도 인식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중독 사실을 인식한다 해도 그것을 자신의 의지로 끊을 수 있다고 착각한다는 것이죠.
많은 지금 한국 환자들은 자기가 alcoholic이라는 걸 인정을 안 해요. 그리고 자기가 마약 환자라는 걸 전혀 인정을 안 해요.
전혀 인지를 못하고 경우에 따라 인지를 했다 하더라도 빠져나올 방법도 모를 뿐더러 그 다음에 온 가족이 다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심지어는 이제 식당에 가보더라도 이제 테이블에 앉으면 벌써 각자 자기 핸드폰을 갖다 만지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뭐 이제 회식하러 나온 의미가 아무도 없는 거죠.
둘째, 중독의 근본 원인은 육체의 질병이 아닌 영혼의 죄에 있다. 일반적으로 사회에서는 중독자를 육체의 질병을 가진 환자로 보고 중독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영화 중독은 중독이 마음의 질병이라고 강조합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방법으로 접근해야 근원적인 치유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는 그 중독의 원인을 어떤 죄에서 어떤 영적인 문제로 또 접근하는 게 있거든요. 이제 그런 방법의 차이에 따라 가지고 사실 치유 방법도 달리 나오죠. 근데 이 부분을 좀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게 그런 영적인 접근으로 들어갔을 때에 근원적인 치유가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영화 서두에서 인식의 틀을 바꾸자고 이야기한 것도 바로 이러한 치유의 방법이 비기독교인들에게는 다소 불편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영화는 중독이 한 인간을 파괴하는 삶과 죽음의 문제이며 인식의 틀을 내려놓고 살기 위한 방법에 귀 기울여 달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사람을 못합니다. 결국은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 영화를 볼 때만 특별히 인식의 틀을 한 번만 내려놓자. 그러면은 여러 가지 중독의 치유 방법 중에서 어떻게든 지금 그래도 가장 많이 회복되고 있는 하나의 사례를 본다 생각하고 보시게 되면 정말 중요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셋째, 교회가 준비해야 한다. 정신과와 기독교 상담학의 대가인 제럴드 메이와 에드워드 웰치는 매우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회복 방법을 제시합니다. 바로 복음이 중독 문제 해결의 유일한 정답이라는 겁니다. 중독이 영혼의 죄이기 때문에 교회가 나서서 문제를 풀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중독에 걸린 분들이 살기 위해서 교회로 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교회가 진짜 그런 분들이 오면은 돈 10,000원을 줘서 그냥 돌려보낼 수는 있어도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씻겨주고 먹여주고 재워줄 수 있는 교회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근데 그 정도까지 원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그들에게 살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살아있는 복음을 전해줄 수 있는 교회가 몇 교회나 있겠습니까? 그런 점을 봤을 때에 교회가 희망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뭘 해야 되죠? 그러면은 분명히 교회가 답을 찾아야 된다 보고 있습니다.
영혼과 육체를 가졌지만 둘 사이의 균형을 맞추지 못한 존재로 살아가는 인간.
중독은 어쩌면 인간의 힘으로 못하는 것을 알고 성령의 도움으로 하나님과 연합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또 다른 섭리일지 모른다고 영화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중독자들의 회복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 먼저 믿는 자들에게 맡기신 사명이 아닐까요?
우리가 복음을 얼마나 폄하하고 있는지, 얼마나 복음의 능력이 대단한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씀이 얼마나 역사하는지 조용히 보고 가시면 아마 그 속에서 답이 보일 겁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영화 중독이었습니다.